여기 옆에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소방차랑 지금 앰뷸런스도 대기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랑군 로드 쪽, 그러니까 어, 리틀인디아 오시면은 가장 메인이 되는 거리 있잖아요. 그쪽으로는 지금 이미 행렬이 시작이 됐거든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메인 거리가 세랑군 로드인데요. 이 길을 따라 쭉 걸어가면은 저 행렬이 시작되는 사원이 나오거든요. 리틀인디아에 있는 사원 중에서 가장 유명한 사원이 스리 베라마 칼리아만 사원인데요. 거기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그 로드를 계속 따라가다 보면 오히려 역은 파레팍이라는 역이 있어요. 거기에서 가까운 사원에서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 저기 앞에 보이는 사원이 이 타이푸삼이 시작되는 사원인데요. 저 리틀인디아 투어에 참여하신 분들 중에서 혹시 얘기 들으신 거 있으실 거예요. 제가 왜 한 사원에 참여했을 때 세미나 같은 게 열렸는데 거기에서 한 백인 여성분이 힌두교를 믿지 않는데 정말 착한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죄인이 아니냐 물었다고 제가 말씀드린 적 있잖아요. 그 세미나가 열렸던 사원이 바로 이 사원이었어요. 네, 여기서 매년 타이푸삼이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이 세랑군 로드에 있는 이 사원에서 시작을 해가지고요, 탱크 로드에 있는 사원에서 끝나거든요. 저는 여기 모습을 전해드리고 다음에는 탱크 로드에 있는 사원에 가서 또 모습을 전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여기는 무료 음식을 나눠주는 곳이라서요. 많은 분들이 줄을 길게 서서 계셔요. 이 타이푸삼은 인도 신 중에서 무르간이라는 신한테 비는 거거든요. 저기 장식을 꼬챙이를 많이 꽂고 했는데요. 그 장식들이 벨이라는 장식들이 많이 꽂혀져 있어요. 벨은 엄마였던 파바티 여신이 무르간 신한테 줬던 어, 어, 무기거든요. 그 무기로 이제 어떤 나쁜 괴물을 싸우게 돼서 이기게 되는 뭐 그런 스토리가 있는데요. 어쨌든 싱가포르에 사신다면 타이푸삼 한번 와서 보시면 좋겠어요. 왜냐면 제가 티비로 봤던 거랑은 또 틀리게 그 사람들이 뿜어내는 아우라 있잖아요. 저 타이푸삼을 행하시는 분들이 뿜어내는 아우라요. 그 눈빛이 너무 진지하고 간절해서 어, 좀 약간 왜, 왜 저런 걸 할까라고 생각했던 게 저분들이 무엇을 소원하시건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어쨌든 저분들은 저게 진심이신 거잖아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행렬이 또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요. 어, 저 머리에 인 거는 우유, 홀리 우유를 지고 지나가시는 분들인데 바로 또 여기에는 모스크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싱가포르의 모습인 것 같아요. 다양한 종교가 어우러져서 하모니를 이루면서 살아가고 있는 거. 싱가포르 정부에서도 이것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또 한편으로는 자랑스럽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This is water.
Water?
Yeah.
Just water? Why water is...
Water, water and sugar.
Sorry?
Water and sugar.
Water and sugar. Then why this is so white?
This is some milk.
Sorry?
Some milk.
Some milk. Milk, water and sugar. Thank you so much.
Nice, huh?
Yeah, a little bit salty. A little bit sour. Why this is sour?
I don't know.
Thank you. 나눠주시는 음료수를 마셨어요. 여기 행진하는 사람들한테 나눠주시는 것 같은데 제가 이게 뭐냐고 물어봤더니 마시라고 한 잔 주시더라고요. 뭐 야채 같은 게 조금 뿌려져 있는데 이것 때문에 그런지 굉장히 약간 톡 쏘는 맛이, 톡 쏘는 게 왜 시어서 톡 쏘는 게 아니라요. 제가 약간 사워 맛도 있다고 했지만 그거보다는 어, 향신료 중에 살짝 매운, 그러니까 고추장 매운 게 아니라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알싸하게 매운 뭐 그런 맛이 좀 나는 게 있거든요. 그 잎인 것 같아요. 아무튼 굉장히 독특한 맛입니다. 혹시 내년에 참여하게 되시면은요, 요것도 한번 꼭 드셔보세요. <laughs> 지금 사람이 얼마나 많냐면은요, 지나갈 수가 없습니다. 여기는 사원 쪽으로 아예 갈 수가 없었어요. 한참 전부터 길이 막혀 있어서요. 저기 사원 안에 가서 기도하시는 인도분들만 들어가시는 것 같더라고요.
You look into my eyes and felt a feeling that nothing got a dream like a sweet night. Hey, come on closer. Now I'm waiting for you, but don't hurry, oh slowly, oh yeah.